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부산은 어제 어마어마한 비바람이 불었어요. 완전 태풍급 비바람이 불었답니다. 와, 너무너무 막 심하게 부니까 못 나와 보겠더라고요. 어, 몇 번 나왔다가 막 홀딱 젖고 홀딱 젖고 들어가고, 벌써 막 태풍급 바람이 부니까네 비도 내리고, 아침에 새벽에 나왔더니 그래도 요 작은 비닐하우스 안에서 잘 견뎌주고 있네요. 이게 작아도 아주 아주 튼튼해, 튼튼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에 몇 번 나왔는데 그래도 이 안에서 잘 견뎌주고 있어요. 요 아이들은 비를 좀 맞추려고 좀 많이 꺼내놨었는데 이 아이들 너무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불어서 넣지도 못하고 그대로 비를 다 맞췄답니다. 저쪽에 있는 아이들하고는 그냥 비를 다 맞췄어요. 비도 양이 어마어마했었거든요. 밖에 나와보지를 못할 정도로 비가 어마어마했었답니다. 그래서 좀 반돌이도 좀 하고 그나마 초토화가 됐나 싶어서 나왔더니 그래도 잘 견뎌주고 있네요. 이 하우스 안에서 잘 견뎌주고 있어요. 이제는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비닐을 전부 다 앞쪽에 앞하고 옆쪽에 다 비닐을 다 내려놨었거든요. 그래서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은 비를 피했고, 제가 일부러 비 맞추려고 꺼내놨던 아이들은 비를 완전히 막 장대비를 어마어마하게 맞고 지금 있답니다. 그래도 다행히 지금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 그리고 날씨도 구름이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장대비 맞고 싱싱해진 얼굴로 있는 아이들 걱정이 돼서 보살펴, 보살피다가 이렇게 영상에 올려봅니다. 양진이 얼마나 밤새 <laughs> 비를 맞아가지고 얼굴이 짱짱하네요. 짱짱해. 이렇게 얼굴이 짱짱하답니다. 양진 얼굴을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얼굴로 분지를 하네요. 이렇게 이쪽도 그렇고, 음, 하고 자구도 이 아이가 달고 있더라고요. 밑에 보면 자구를 막 올리고 있어요. 안쪽으로. 근데 어, 참 많이 달죠, 자구도. 근데 아직까지 물은 많이 안 뺐어요. 양진이 물을 곱게 들이고 있었는데 어제 밤새 비를 맞고 나니까 조금 초록이들이 더 진해진 것 같네요. 또 차광막 밑에 놔두면 다시 또 예뻐질 거예요. 얘는 양진이에요. 아유, 양진이면 진짜 물 잘 비 맞아 놓으니까 막 만지면 탱글탱글하니 좋네요. 가만 먹고 꺼내놨더니 넣지도 못하고 막 밤새도록 맞았답니다. 프레토리아 이 아이도 물을 한 번도 못 줬었는데 어제 비를 맞았답니다. 저기 안쪽에 있고 무거워서 자세히 보지도 못한데 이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물을 들이고 있더라고요. 어, 핑크 핑크하게 물을 들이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예쁘죠? 그래서 비를 맞았더니 얼굴을 활짝 피우고 있네요. 프레토리아는 목대가 아주 좋은 아이죠. 이렇게 짱짱한 아이랍니다. 그래도 물을 비를 좀 맞춰놨더니 좋네요. 막 싱그럽고 탱탱하니 좋죠. 지금 옆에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시끄럽답니다. 프레토리아가 이렇게 물을 들인 거는 못 봤네요. 지금 핑크색으로 잎장 뒤쪽으로 물을 싹 들이고 있어요. 어, 이 아이가 햇볕을 보면 이렇게 예뻐지는 아이군요. 명당자리에 놔두면서 물을 조금 더 들여봐야겠어요. 퍼플 딜라이트도 분에 옮겨주고 나서 물을 안 줬었는데 이번에 비를 좀 맞췄답니다. 이렇게 물보석을 머금고 있죠. 그런 모습은 참 예쁘잖아요. 다육이가 이렇게 물을 딱 머금고 있는 모습은 참 예쁘거든요. 얘도 물을 맞췄, 비를 맞췄더니 짱짱합니다. 뭐 일단 바람 많이 불어주고 하니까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큰 화분들은 제가 조금 걱정이긴 한데 지금 바람 많이 불어주고 구름이 껴 있으니까 잘 화분에 흙을 말리면 될 것 같아요. 헤라 이 아이도 맞췄답니다. 보세요. 만지는 거 느껴지시죠? 얼마나 짱짱한지. 잎들이 축축 처져 있다가 빗물 먹고 막 짱짱해졌어요. 헤라는 이렇게 꽃대도 어마어마하게 올렸어요. 다른 아이도 꽃 다 지고 가래늦게 뒷차를 타면서 이렇게 꽃을 올리네요. 네, 예쁩니다. 꽃도 예쁘고 헤라가 물 먹어서 짱짱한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밑에 새끼도 달고 있어요. 자구. 어우, 이제 햇빛 난다. 해가 쨍쨍하게 나네. 저 밑에 입구지방 아이들은 덮어놨는데 막 다 바람이 다 날아가고 막 초토화가 됐답니다. 아이는 제가 수형이 마음에 안 들어서 좀 잘라주려고 하다가 아이가 한엽송록인데 수형이 너무 키가 커서 잘라주려고 하다가 그냥 놔뒀더니 요 밑에 자구들을 엄청나게 달고 있어요. 이렇게 한엽송록이 자, 자구를 엄청나게 달고 있죠.
음, 키가, 키가 쭉쭉 커서 이걸 자를까 말까 고민하다가 놔뒀었거든요. 네, 요대로 묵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너무 키가 많이 크면 가을에 좀 잘라서 수형을 잡아줘도 될 것 같아요. 한엽 송록 여기 아기들 보세요. 엄청나죠? 얘도 밤새 빗물 먹었답니다. 탱글탱글해요. 액장이 터져 나갈 것 같습니다. 탱글탱글. 음. 아무튼 아무리 물을 줄이고 관리를 한데도 이렇게 한 번씩 먹이고 나면 보는 아이들 모습이 다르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좀 비를 맞췄죠. 리가 이 아이도 꽃을 올렸어요. 리가도 이렇게 꽃을 올렸답니다. 리가 이 아이는 저희 집 왔는데 분갈이를 하고는 제가 소개를 못했거든요. 그 꽃대가 특히 두껍게 이렇게 올라오네요. 리가가. 이걸 잘라가지고 꽂아볼까요? 그러는 거 맞나? 얘는 리가예요. 리가도 목대가 멋진 아이죠. 이거를 제가 좀 대품으로 키워보려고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원종 블루예요. 원종 블루. 원종 블루가 들였는데 뿌리를 못 내리고 있었거든요. 이 군생을 가지고 왔는데 뿌리가 분갈이 하려고 보니까 뿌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꽂아놨고 꽂아놓은 지는 오래됐어요. 분갈이 한 지는 오래됐는데 비는 요번에 맞췄답니다. 이 아이가 뿌리가 없이 집에 왔어요. 군생들도 세월이 오래되니까 좀 사람처럼 늙나봐요. 그래서 뿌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일단 심어놓고 이제 비를 조금 맞췄답니다. 예, 뽑아볼 수도 없고 분갈이 한 지가 오래돼서 일단 비를 좀 맞췄어요. 아우, 이제 햇빛 막 쨍쨍하게 나네요. 제가 어제 보여드렸던 흑치설송도 지금 어제보다 더 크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크게 올라왔답니다. 이쪽 구석에도 올라오고 부지런히 이건 일부러 또 비를 맞췄네요. 씨앗 때문에. 네, 조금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씨앗은 물을 많이 먹으니까 애 때문에 계속 비를 맞출 수는 없으니까 조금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콩분들은 못 넣었더니 막 잎장이 터져나가요. 터져나가. 아이고야. 예. 음. 펜덴스는 또 꽃을 피우고 이렇게. 어, 이쪽에도 비를 많이 맞췄어요. 라이 꺼내가지고 맞추고 지금은 해가 나길래 조금 탈까봐 안으로 비닐하우스 안으로 들였답니다. 티피도 비를 맞아 놓으니까 예쁘죠? 탱탱하니 예쁘네요.
독이 될지 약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싱그러워 보입니다. 피치앤 크림도 쪼글쪼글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빗물 먹고 나니까 탱탱합니다. 빗물 먹고 아이들 이렇게 <laughs> 얼굴을 살살 만져보면 이렇게 탱탱할 때가 기분이 좋거든요. 아이들이 물 고파서 입장이 흐물흐물하면 마음이 아픈데 이렇게 탱탱해지면 기분 좋답니다. 또 전부 하우스 안에서 잘 지냈네요. 아, 너무너무 막 태풍급 바람이 불었는데 걱정이 됐었는데 그래도 또 하우스가 단단히 한 몫을 했네요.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루비는 계속 계속 오는 비를 다 맞아 놓으니까 아이고야, 얼굴이 터져 나가죠. 동글동글 예쁘게 키우려고 했는데 아이가 계속 계속 비를 맞고 있으니까 얼굴이 터져 나갑니다. 터져 나가. 그래도 물을 좀 비를 맞추려다가 안 맞췄더니 이렇게 색깔을 예쁘게 하고 있네요. 비를 안 맞춘 아들은 그래도 색을 많이 유지하고 있죠. 예, 하우스 안에서 태풍급 비바람을 잘 피하고 있었던 아이들 고맙네요. 오늘은 비바람 속에서도 잘 견뎌준 아이들 단둘이 하러 나왔다가 영상에 한번 올려봅니다. 지금 다른 집 영상은 아직 제가 못 봤는데 아마 피해도 있고 그럴 거예요. 어제는 진짜 어마어마했었거든요. 음, 계속 장마가 계속 이어진다 하니 교님들도 모두 아이들 이렇게 단둘이 잘 하시고 하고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면 좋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